Good morning. 띵띵띵. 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 Beautiful day. It's a beautiful day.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사실 밝은 지는 조금 시간이 됐고요. 어, 몇 신고, 몇 신고. 사십사 분, 아홉 시 사십사 분이네요. 맞아요. 저 진짜 거의 아홉 시, 원래는 여덟 시 일어날라 했는데 여덟 시 반에 일어났다가 다시 자서 아홉 시 조금 넘어서 한 아홉 시 십일 분? 그쯤에 일어난 것 같아요. 근데 저 오늘 일단 오전에는 어, 성당에서 카페 봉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처음으로 하러 갑니다. 엄마가 시켜서 하지만 뭐 봉사니까요. 카페 알바도 하는데 봉사도 한 그런, 그런 겁니다. 저 오늘 패션은 쭈쭈쭈쭈쭈 어머, 통통한 다리와 이 연보라 니트 and 뭐지? 뽀글이 뽀글이 hat 마음에 듭니다. 오늘 이러고 다닐 거예요. 머리는 언제쯤 차분해지지? 모르겠다. 지금이 제 열 시까지 가야 되는데 사십오 분이니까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만나요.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일할 곳은 이곳 아가페입니다. 공동성당 내부에 있는 카페예요. 원래는 바깥쪽에 있었는데 이번에 리모델링하면서 안쪽으로 새로 오픈을 했답니다. 홀리한 노래가 나오죠? 여기 성물빵도 있고 음, 팔찌랑 완전 되게 이뻐요. 구경하는 맛도 있고 저는 여기 들어와서 하죠. 머신이랑 그라인더랑 다 있고 여기 주문 리스트 뭐 다 준비돼 있어요. 여기는 셀프 코너여가지고 셀프로 이렇게 작성해서 먹는 거랍니다. 이런 거 제가 다 만들었어요. 컵도 있고 이렇게 다 있네요. 준비돼 있어요. 빨리 엄마가 와야 뭘 하는데 아직 엄마가 안 오네요. 엄마가 안 와요. 엄마 언제 와? 나름 카페 차림 아닌가요?
후루룩. 밖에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러워요. 내가 근데 잘 타드릴 수 있을까? 이건 또 새로운 경험은 좋죠. 콧물이 자꾸 나서 킁킁거리는 거 죄송합니다. 엄마한테 전화해볼까? 왜 이렇게 안 오지?
지금 카페 봉사 중입니다.
뭘 찍어?
이걸로 하는데 지금 바쁜 주문은 다 받아가지고 됐고 드디어 저희 엄마가 왔어요. 아, 얼굴 안 나온다니까? 아니, <laughs> 웃고 있어요. <laughs> 얼굴 안 나온다니까. 엄마가 도와줘서 제가 한 건 별로 없습니다. 카페 봉사 끝나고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이수연이에요. Hi hi 시원시원.
Hi hi.
제가 찾은 타준 타준 오미자청 원샷 인정 인정.
원샷 했어요.
우리 뭐 먹는다? 닭갈비 먹어 그럼?
닭갈비노 아니면 그 리코타코 가자.
여기 있지 않아 리코타코는?
어, 한, 한 번 좀 한 바퀴만 돌자.
한번 가보자. 네, 점심 먹으러 갈게요. 찜닭집에 왔습니다. 인사. 춤추는 중. 찜닭 먹고 신나. 새로운 집에 왔어요. 찜닭이 나왔습니다. 유, 돌판 찜닭. 한번 이렇게 들춰볼래? 그 가져가 먹어. 맛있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 먹고 소품샵에 왔습니다. 잠시 다락이 하는 소품샵. 다양한 소품 입점 작가들의 제품이 삐덕이덕이 들어오면 참 좋을 텐데.
물어보려고요. 노트도 있고 이런 귀여운 스티커, 마스킹 테이프, 이런 키치키치한 것들도 많고 마냥 마냥. 이건 뭐지? 음, 떡메. 이사 간 뒤로는 처음 왔는데 뭐 되게 넓어졌네요. 안녕. 음, 케이스, 그립톡, 삐아이? 삐러기 삐아이 얼마야 얘? 만 구백 원. 음, 여기 되게 넓어졌다.
원래 넓었는데?
아 그래? 나 저기 저기 있을 때 이후로 처음 와봐. 이사 온 거잖아요 여기로. 흠, 진짜 다양한 작가들께 있네. 한번 물어봐야겠어. 아 이런 식기구들도 있고. 노랑 친구들 마음에 든다. 음. 응? 키링. 아, 우와, 이런 좀 좋아하겠다.
윤정이랑 진짜 잘 어울릴 듯?
삼천 원 이거 하나 사줄까? 귀엽네요. 윤정이 사줄래?
이거 하나 사다 주자 우리.
그래? 좋아 좋아. 키링 파리. 어 미안. 이 키링은 얼마지? 칠천오백 원? 그러니까 아크릴은 비싸다니까.
판다, 판다 이걸로 사줄까?
판다? 봐봐.
아 이게 더 귀여워.
아니야, 저게 더 귀여워. 더 귀여워.
이거 사주자. 이거 윤정 저희 사줄 거예요.
이거 사자. 어, <laughs> 판다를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가격 살펴보.
카페에 왔습니다. 리틀 딜라이트. 에이? 아니, 써있구나 여기. 여기 빵 짱 맛있거든요. 사람 많아. 자리 잡을 아시는 분이에요? 아, 어머니다. 안녕하세요. 어. 친구 엄마 만났어요. 대박. 골라서 먹을게요. 지금 편지 써주고 있어요. 합격 축하 편지.
이 엄마가 왜 저기 있다니 너무.
진짜 웃겨. 윤정. 안농걸. 난 깜찍이. 난 깜찍이.
벌써 틀렸죠?
나중에. 헤헤. 윤정. 합격. 넘넘. 축하해. 빵빵빵 뽕빵빵빵. 최선을 다해 임해서 좋은 결과를 얻으니 내가 다 기쁘구나.
꽤 나왔어요. 휘낭시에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얼그레이 파운드인가? 응. 얼그레이 파운드. 그리고 바닐라 빈하고 마스메리카노 얻어먹습니다. 감사합니다.
꺼링. 내가 사, 사 등분 해볼게. 딱 맞게 사 등분 해야 돼. 응, 나 완전 잘하지. 적당히 잘했다. 음, good. 와, 진짜 달다. 얼그레이 파운드. 휘낭시에 먼저 먹. 음, 따뜻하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어이구, 맛있네. 음, 촉촉하고 바삭하고 다 하고 있어. 얼그레이 파운드 먼저. 얘는 뭐지? 약간 토볼 같은 건가? 아니, 그냥 빵이네. 음, 너무 맛있어. 얼그레이 따뜻하다. 음, 맛있어.
사진 수업에서 노란색 소품들을 쓰려고 잔뜩 노랑노랑한 친구들을 챙겼답니다. 아, 상관없어. 여기도 노란색. 오늘 잘 찍어볼게요. 제 사진 여기요. 찍고 계시고 저 차 누구 오겠죠? 대감이가 맞는데.
아니, 제가 성수동에서 팝업 스토어 투어를 하다가 어떤 분이 이렇게 저희 팝업도 보러 오세요 해서 갔는데 패션 브랜드였어요. 근데 이벤트 참여를 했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 오, 난 lucky girl, lucky seven yo. 어쨌든 그래서 거기서 인스타 피드에 한 달 동안 유지해서 올려놓으면은 옷을 준다고 했는데 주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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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 주주준 주 어, 생각보다 빨갛네. 쭈. 어, 주황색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갛네요. 이, 이, 어, 주황색 아니었나? 빨간색이었나? 어쨌든 티셔츠를 커스텀 티셔츠 비에스유. 네. <laughs> 꺼내볼게요. 짜짜라짜짜짜짜짜짜. 짠! 카키색 반팔 티셔츠입니다. 카키색 옷이 없어가지고 아, 옷이, 예, 이런 색깔 옷이 없어서 이 색깔로 골라봤어요. 한번 입어볼까요?
짠! 보라색 니트 위에 입었는데 어떤가요?
이건 아닌가? 그러면은 슉슉슉슉슉슉. 어때요? 정상적으로 반팔 입었어요. 음, 음, 켜져. 괜찮은 것 같아요. 뒷모습 또 이렇게 있고 색깔도 마음에 듭니다.
제 룸메분께 카메라에 대해 배웁니다. 해주세요. 짜잔 짜잔.
짜란. 우선 구성품이 굉장히 많네요.
나머지 네. 나름 니콘 건데 이천십사 년도 거라.
보니까
아, 그, 아 이거 봐야 돼요?
아, 얘는 주의사항. 아, 근데 보셔야죠.
아, 그렇구나.
이거 한번 엄청 열심히, 이건 약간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어머나, 그렇구나.
꼭.
넵.
얘는 아마 저기 보증 사용 설명서 꼭 읽으셔야 돼요.
판, 음, 음, 네.
알겠죠? 이거를 절대로 그냥 두지 마시고 카메라 세팅할 때 얘는 비싼 거니까 어쨌든
무조건 카메라는, 네. 아, 아니에요. 이거 싸던데요, 이제. 십 얼마던데.
얼마 얼마 어, 엄청 싸네.
<laughs> 이제는 값어치가.
어쨌든 웬만한 설명이 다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를 잘 보시고 하시길 바라고.
오, 네. 네.
엥?
이건 뭐야? <laughs> 이런 게 있었네.
아, 로, 로또 응원 아,
진짜 어이없다. 진짜 옛날 거라 전혀 소용없는데.
웃기다.
전혀, 와, 이천십오 년 오월까지. 음, 전혀 상관없어.
이거 충, 아마 배터리 충전기일 거예요.
충전.
얘 코드. 그리고 얘는 아마 충전 잭일 거고요.
야. 얘는 필요 없어. 아, 스트랩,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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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는 스트랩. 예쁘네요.
어.
얘는 렌즈 커버 끼는 거고, 얘는 배터리, 배터리인 것 같네요.
아, 그러네요. 아, 어, 맞네요.
네, 배터리고 얘는 그냥 그, 뭐 고리 하라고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엔 옛날 거라 그런지.
배터리가 있네요. 음. 음. 약간, 약간 레트로 느낌 나지 않아요?
음.
예, 살짝.
살짝? 어, 엄청 가벼워.
일 년, 아니, 십 년 넘었. 엄청 가벼워요?
제 카메라 진짜 무겁거든요.
왜요? 어.
너무 가벼운데? 너무, 난 이거랑 맨날 들고 다니거든.
아, 좋아요?
제, 이따가 제 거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요? 어, 네네.
진짜 무겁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카메라를 들 때는 오른손으로 여기 그립 있죠?
네.
여기 제대로 잡으셔야 되고, 그리고 얘로 바, 렌즈 밑을 받쳐야 돼요.
네. 그립, 오케이. 음, 이게 기본, 기본, 오케이.
이게 기본. 음, 기본이고 셔터를 이쪽에 있으니까 손가락은 여기 놓고 기본이 이렇게 잡는 거.
네. 음, 그렇게 세트.
이해됐죠?
네.
아마 가벼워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찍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음, 네.
근데 안정적으로 잡기에는 이게 좋다.
음, 근데 렌즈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아, 아닌가요?
잠깐만요.
기-, 고정인가요?
이거는 켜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저도.
배경 모자이크죠.
오, 초점 잡고 있어요, 얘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그 진짜 옛날 거라.
음, 괜찮은데요?
그래요?
잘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고. 이게 풀, 풀로 줌해서 찍은 거거든요.
둥둥. 어, 뭐야! 미쳤다.
잘 나오죠?
뭐야! 엄청나!
음, 그래서 아마 얘로 살짝 하면 얘가 띠릭 하면, 띠릭 그게 초점 잡히는 거거든요.
네. 궤도 잡는 거. 네. 아, 어, 잘 나오는데요?
괜찮은데요?
저 이거 쓸래요.
대박. 내가 갖고 싶다.
안 돼.
오케이.
<laughs> 아, 감사해요.
오케이. 네, 그냥 그리고 이제 끌 때는 이렇게 해서.
네, 이게 온오프. 어, 완전 감사합니다.
네, 줌 요걸로 왔, 왔다 갔다 하면
득, 득템한 느낌이야.
이거는 저는 카메라 가방이 들어있고,
오, 나도 카메라 가방 하나 사요.
저 정도는 사실 뭐 필요가 없나? 이게 기본 바디예요.
미쳤다.
오디 마크 투, 오디 마크 투고요.
캐논.
들어본 적 아마 카메라 아는 사람들은 다 들어봤을 거예요.
어, 드럼은 벌.
오디 마크 시리즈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마크 투입니다.
우와. 뭐, 한번 들어봐도 되나요?
네, 뭐, 아, 두 손으로 들어야 될 것 같아.
어, 뭐 아예 더 그래요? 잠깐만요. 어, 힘, 힘 세긴 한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들어보세요.
네.
그치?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음, 음, 뭐 이 정도면 뭐.
근데 이제 렌즈가 이거 되게 단렌즈 작은 걸 끼웠어요.
아, 또 큰 것도 있어요?
네, 저는 원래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삼십오 밀리미터인 거고 원래 오십 밀리미터 정도가 표준 렌즈예요.
아, 진짜 많다. 네. 오.
오십 밀리미터, 오십오 밀리미터.
음.
삼십오 밀리미터는 광각, 그냥 광각이고 어.
이건 진짜 얘가 작은 거구나.
이제 얘가 이십사에서 백오까지니까 늘어나는 애예요, 얘가.
네. 이 보온병. 와, 좋다. 음.
그래서 네, 얘를 이렇게 갈아 끼우는, 아까 앞에 봐주셨던 것처럼.
음, 신기해요. 어, 그니까요.
음.
다르다. 그럼 얘 그냥 평소에 써도 될까요? 이거 좀 충분히 그래요?
좋을 것 같은데 에스디 카드만 사셔서 있으니까 카메라.
캐시카드 여기 원래 있어서. 오, 신나 신나.
대박.
감사해요. 너무 다행이다. 이제 씻으세요.
나도.
감사합니다. 아이.